안녕하세요. 헛방달님 사주 상담 이야기. 오늘은 귀격사주팔자인줄 알았는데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귀격이라는 거는 종격사주를 얘기하는 거죠. 종격. 그래서 오늘은 이 종격사주가 귀격이 되는지, 또 여러가지 그 종격사주에 대한 그 편견 이런 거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역시 제자분이 상담하신 사주를 내놓습니다. 사주 당사자 어머니께서 상담 오셨다네요. 상담 주제는 우리 아들인데 앞으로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답니다. 자, 같이 한번 사주를 풀어보자고요. 이게 당사자 사주입니다. 자, 먼저 오행의 분포를 한번 볼까요? 오행의 분포. 본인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그죠? 근데 사주에 보면 연간의 기토, 그 다음에 월간의 무토, 큰 흙, 그 다음에 월지의 진토, 큰 흙, 본인 흙, 그 다음에 미토, 작은 흙. 흙이 상당히 좀 많네요. 본인이 흙으로 태어났는데, 그죠? 그 다음에 연지의 사화 큰 불, 그 다음에 시지의 오화 작은 불, 불기운도 상당히 좀 있네요. 큰 불, 작은 불. 그리고 큰 쇠, 경금도 이렇게 위치해 있네요. 흙이 상당히 많고 불기운도 좀 있고 쇠, 안 보이는 오행이 물, 수하고 그 다음에 나무, 목이네요. 그죠? 물론 지장간에 진토 안에 계수도 있고 을목도 있고 미토 안에 을목도 있고 그렇죠. 지장간에는 있다는 얘기죠. 아무튼 상당히 흙이 많고 불도 많고 그 다음에 큰 쇠도 되어 있는 오행으로 되어 있네요. 자, 육친을 한번 볼까요? 육친, 본인이 흙으로 태어났는데 이렇게 흙이 많죠. 비겁과 겁재가 비견 겁재가 많다는 얘기죠. 요거는 비견, 요거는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겁재.
이거는 비견 이렇게 되어 있네요. 비견 겁재가 상당히 많죠. 자, 그 다음에 사화 오화, 이거는 인성, 나를 생해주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요거는 편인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경금은 내가 생해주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이렇게 육친이 되어 있네요. 아무튼 물은 재가 재성인데 안 보이고 나무는 관성인데 안 보인다는 얘기죠. 이렇게 육친이 되어 있고, 자, 이 사주의 그 형국, 형상을 한번 보자고요. 강약도 보고, 본인이 작은 흙으로 태어났는데 나를 도와주는 비겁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죠? 큰 흙, 작은 흙이 나한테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인성, 화생토죠. 화생토로 해가지고 상당히 나한테 힘을 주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힘이 강해졌네요. 그죠? 거기다가 내 힘을 설기시켜주는 쇠가 있기는 있지만은 상당히 흙기운과 불기운이 합세돼서 상당히 강해졌는데, 이 사주를 보면은 한눈에 봐도 삼상격 종격을 이뤘어요. 삼상격. 자, 화생토, 화생토, 토생금, 화, 토, 금으로 화생토, 토생금으로 해서 말끔하게 빠졌다는 얘기예요. 이 안에 진토 안에 계수하고 을목, 여기 을목이 있지만은 을목은 불에 화해버리고, 이 역시 화해버리고 불에 타버리고, 이 물 조그만 거 있는 거는 이 불 열기, 그 다음에 이 많은 흙에 갇혀서 거의 증발해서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화, 토, 금으로 삼상격을 이룬 사주예요. 야, 세계오행으로 매끈하게 삼상격 종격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종격은 귀격, 부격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매끈한 삼상격으로 빠졌고, 그러다 보니까 운기도 마찬가지 화, 토, 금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되고. 자, 사주가 강하니까 삼상격으로 빠졌지만 사주가 강하고 인성도 발달하고 해서 사주가 강하다 보니까 학문에 집중하면은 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시지의 오화를 보니까 이거를 걸로 골랐네요. 걸로 녹지를 놨고, 미토는 이게 양인살이네요. 양인살. 양인살. 그 다음에 무진 백호. 피를 보는 직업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학문의 사주의 종격에 깨끗이 빠진다. 걸록에 양인살, 그 다음에 백호까지 지고 있어서 이런 사주들은 사법계, 사법계 또는 의사 이런 쪽으로 아주 가면은 좋은 사주가 됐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발전이 있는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분 어머니께 아드님은 의사하고 사법계에 가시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 어머니가 놀라면서 하시는 말씀, 예? 우리 아들 지금 교도소에 있는데요. 조폭으로 싸움질만 해도 교도소에 왔다 갔다 해서 앞날이 걱정돼서 상담 왔는데요. 의사 사법계라니요. 자, 어떻게 된 걸까요? 제자분이 사주를 잘못 풀었을까요? 아닙니다. 제대로 푸셨어요. 사주는 이 종격의 사주에 걸로 양인살 백호 힘을 더해줘서 충분히 사법계 의사로도 가능한 사주예요. 이 강한 사주가 학문에 집중하면. 근데 이 종격사주는 모 아니면 도란 얘기예요. 종격사주는 옛날에는 이 종격사주는 부귀로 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직업도 간단하고 얼마 되지 않고 그래서 부귀가 갔는데 현대에서는 어림없는 얘기예요. 종격사주는 모 아니면 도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잘 되려면 아주 잘 되고 안 되려면은 바닥으로 추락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종격사주가 되면 무조건 귀격, 부격이 된다는 그 일반 상식을 가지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거에 따라서 뭐가 되고 도가 되는지, 그건 바로 환경이에요. 환경. 요런 사주가 사주 종격이 됐다는 거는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환경, 어려서부터 부모들이 잘 뒷받침을 해주고 학문으로 갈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도와주게 되면은 이 강한 사주가 남한테 지면은 씩씩 부는 그런 승부근성이 있고, 이런 근성을 학문에다가 쏟아지면은 어마어마하게 학문을 잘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환경만 해준다면 그 학문의 힘으로 인해서 사회적인 위치를 갖고 가기 때문에 명예와 부를 가지고 갈 수 있는데, 만약에 환경에서 받쳐주지 못한다면은 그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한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재물, 직업을 제대로 못 갖고 가는 그런 형상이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닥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사주를 보면은 강력계 형사 있죠? 강력계 형사. 강력계 형사. 그 다음에 검사, 뭐 의사. 이렇게 센 직업에 있는 사람하고 이 조폭들 있죠? 조폭들 사주하고 종이 한 장 차이에요. 종이 한 장 차이. 그러니 그만큼 환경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환경이. 그래서 이 종격 사주라 해서 무조건 부귀가 된다는 고정관념을 깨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환경에 따라서, 현대사회에서는 환경에 따라서 얼마든지 종격의 장점을 가지고 어느 정도 지위를 가져가고 부를 가져갈 수 있지만은 환경에 따라서 또 밑바닥으로 추락할 수 있는 게 이 종격사주라는 얘기예요. 이 모두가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주 좋은 거는 오행이 골고루 가지고 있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자, 이분 어머니도 나중에 상담 끝나고 말씀을 하셨대요. 맞습니다, 선생님. 초등학교까지는 집안이 안정되어 가지고 공부를 잘했는데 저희 부부가 심한 갈등 때문에 이혼을 하면서 어머니가 이 아이를 키게 됐대요. 그래서 환경이 바뀌어버렸다는 얘기죠. 어머니 혼자 키우다 보니까 뒷받침이 제대로 안 되고 어머니 자신이 외로우다 보니까 지인들과 술자리 또 이렇게 놀러 다니는 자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걸 보고 자라고 아들한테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 아들이 조폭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인생이 그때부터 어그러졌다는 얘기예요. 학문이 아니라 이 폭력으로 이렇게 휩싸이다 보니까 뒷바라지 안 되다 보니까 인생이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만큼 환경, 사주팔자를 풀 때 환경이 그 다음에 유전적인 거, 환경, 유전적인 거, 이런 게 많이 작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를 푸실 때는 반드시 이런 거를 감안하고 푸셔야 어떤 오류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종격사주 있죠. 종격사주는 반드시 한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두 가지 단점이 있어요. 뭐냐? 첫 번째는 건강. 그죠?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치다 보니까 건강 문제. 두 번째는 부부 문제, 배우자 문제가 꼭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종격사주는 이 두 가지가 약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주 상담하실 때. 예. 자, 오늘은 종격사주의 양면을 가지고 얘기를 해봤어요. 이 종격사주는 현대에서는 그 환경에 따라서 양면이 될 수가 있다. 바닥이 될 수 있고 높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것을 오늘 얘기해 보려고 이 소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도움 되셨나 모르겠네요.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